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Argo Rollouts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에서 rollouts를 argocd 설치 없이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 이 얘기에 대한 핵심은 제가 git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argocd를 못 썼고, 그래서 rollouts의 blue-green 배포도 써볼 생각을 못했다는 거였었잖아요. 일단 대답은 argocd 없이도 rollouts를 사용할 수 있다고요. 인터넷에서 rollouts의 blue-green 배포 기능을 봤을 때는 저도 모르게 argocd가 있어야 사용 가능한 기능이라고 착각을 했었고, 막상 설치를 해보니까 각각 독립적인 솔루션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 rollouts 자체적으로도 대시보드가 별도로 있고요. 단지 argocd가 있으면 argocd에서도 rollouts를 실행할 수 있는 버튼이 생길 뿐이었습니다. 실습 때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리고 또 Argo Rollouts를 보기 전에 앞에서 배웠던 blue-green 배포를 quick하게 말씀을 드리면, 운영 환경에서만 테스트가 가능한 상황에서 blue-green 배포를 쓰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특징으로 배포 시에 rollback이 빠르다는 점이 있고, deployment의 rolling upgrade는 배포 중간에 서비스 사용자들에게 V1과 V2 버전이 동시에 호출되는 구간이 있지만 blue-green 배포는 동시에 호출이 되는 구간이 없어요. 그리고 스크립트를 통해서 blue-green 동작이 자동으로 진행이 되도록 만들 수는 있지만 V2에 과도한 트래픽이 유입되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주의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쿠버네티스의 resource들만 가지고 blue-green을 만들었을 때 동작을 보면 V1 pod가 서비스가 되고 있는 상태에서 먼저 V2 deployment를 만들고 서비스를 붙여서 QA 담당자가 테스트를 한 후에 완료가 되면 기존 서비스의 selector를 V2로 바꿔서 트래픽을 변경을 했고요. 이후에 문제가 없으면 V1 deployment를 삭제해 줬어요. 이제 여기까지는 다 기억이 나시죠? 이제 rollouts를 사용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먼저 이 rollouts를 쿠버네티스에 설치를 하면 rollout이라는 컨트롤러를 만들 수 있게 돼요. 쿠버네티스는 자체 resource도 있지만 CRD라고 해서 누구나 custom resource를 define해서 추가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resource만 만드는 건 의미가 없고 쿠버네티스는 Go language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deployment를 만들면 replica set이 만들어지고 replica set의 replica 개수를 보고 pod가 만들어지는 내부 로직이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사용자가 CRD를 만든 이후에 Golang으로 그 resource가 어떻게 동작을 하라는 로직도 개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내가 만든 컨트롤러를 통해서 replica set이나 pod의 동작을 변형시킬 수가 있고 rollout이 그런 걸 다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 rollout에 들어가는 핵심 설정을 보면 서비스를 두 개를 지정하도록 돼 있어요. 하나는 실제 서비스 사용자가 들어오는 active 서비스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업그레이드 중에 V2 버전으로만 들어가 볼 수 있는 preview 서비스예요. 그럼 이렇게 resource를 만들고 동작을 보면 먼저 rollout은 replica set을 만듭니다. 이건 deployment도 만들어줬던 똑같은 쿠버네티스 resource인 거고요. 그럼 이제 pod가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앞으로 이 서비스의 동작을 보는 게 중요한데 일단 이 두 서비스의 selector는 이 pod에 매칭이 되게 만들어 놔야 되고 그럼 일단 이렇게 연결이 돼요. 현재는 굳이 preview 서비스에 접속할 일은 없지만 일단 이 두 서비스 모두 V1 버전의 pod로 트래픽을 전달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사용자들에게 서비스가 되고 있는 상태인 거고요. 이제 blue green 업그레이드를 시작해 볼게요. Rollout에서 태그를 변경하고요. argocd를 썼다면 싱크를 하거나 안 쓰고 쿠버네티스 자원을 직접 수정을 하면 업그레이드 동작이 시작이 돼요. 그럼 이제 V2 버전의 replica set이 생성이 됩니다. Pod도 만들어지고요. 여기까지는 deployment를 사용했을 때랑 완전히 똑같고요. 지금부터가 달라지는 점인데 서비스를 보면 active 서비스는 그대로 V1 pod를 보고 있지만 preview 서비스는 V2 pod로 연결이 변경이 돼요. 여기서는 V2 버전의 deployment를 만들 때 레이블을 V2로 하고 QA용 서비스를 만들 때 selector를 또 V2로 해서 수동으로 연결을 해줬었는데 여기선 rollout이 이 pod들의 레이블을 달고 그 레이블의 내용을 이 서비스의 selector에도 달아서 자동으로 연결이 돼요. 근데 이거랑 똑같은 동작 원리가 deployment에도 있었거든요. Replica set이 만들어지고 이 replica set은 내부적으로 이 pod와 연결되기 위한 selector와 레이블이 만들어져요. 내가 만들어준 것 외에도 쿠버네티스가 추가를 해주는 건데 그래야지 업그레이드를 할 때 새로 만들어진 replica set에도 새로운 이름의 selector와 레이블이 추가가 되면서 이 둘만 연결되는 관계가 형성이 되겠죠. 어떤 selector와 레이블을 만들어주는지는 실습 때 한번 볼 거고요. 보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결국 replica set과 pod가 매칭되는 원리를 이용해서 여기서 사람이 직접 했던 일을 rollout에서는 자동으로 동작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QA 담당자는 이 preview 서비스를 통해서 테스트를 진행하고요. 이제 이 두 버전이 계속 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테스트를 다 마치면 promote라는 명령을 날리면 되는데 그럼 이제 기존 active 서비스는 순간적으로 이 pod로 트래픽이 변경이 되고요. 이 두 pod는 삭제가 됩니다. Deployment를 쓰면 매번 다른 이름의 deployment를 만들고 또 지웠어야 됐는데 이런 게 모두 자동으로 되니까 편해졌죠? 애초에 이건 원래 deployment로 rolling update로 배포를 하다가 정말 특수한 경우에 딱 한 번 blue green 배포를 해야 될 때나 이렇게 하는 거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배포 관리를 하는 건 좀 무리긴 해요. 그리고 가끔 blue green 배포를 하더라도 rollout으로 이런 부분에 클릭이 없이 자동으로 진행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이때 과도한 트래픽 유입 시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 되고 급한 배포가 아닌 경우에는 새벽 시간에 배포 trigger를 걸어 놓으면 이런 문제는 확실히 적어지긴 해요.